여긴 빨래도 금방 도희 직장에 비밀로 해달라고 제가 부탁을 했어요. 동의하고 못 해주면 제가 폐를 끼칠까 봐서요.
네. 예, 그리고 저희 예측자들도 지난주 개인전으로 판도가 바뀌었습니다. 야, 최초로 단독 선두. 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갈비가 생각났어요. 그래서 냉동실 갈비를 지금 꺼내놔야 밤에 먹겠죠? 생각났을 때 꺼내놔야 돼. 갈비. 저 지금 차에 다녀와야 되거든요. 핸드폰 충전기가 고장나가지고 충전을 못 시키고 있어요. 근데 차에 충전기가 하나 있어서. 근데 너무 귀찮고 핸드폰을 하나 사고 싶어요. 핸드폰을 하나 살까 봐요. 음악 들을까? 아, 지금 팔 퍼센트.
Took the breath from my open mouth. Never known how it broke me down. I went in circles somewhere else.
아씨, 차키. 차키, 차키. 다시 올라올 뻔했어. 어제 잠이 안 와서 늦게까지 편집을 했더니 편집이 벌써 끝나서 업로드 중이에요. 장 보러 갑니다. Let's go.
냉동시켜져 있던 거라 좀 녹인 다음에 물에 담궈놨어요. 밤에 해먹을 거 미리 준비하고, 냉동실에 소고기 국물이 띵띵 얼어있어서 그냥 육수 내려고요.
요즘에 제가 맛들린 티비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티비는 드라마, 드라마 중에서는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 재밌게 보고 있고 예능 중에서는 하트 시그널. 진짜 맛있어. 제가 진짜 김치 만두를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항상 김치 들어간 걸 많이 사는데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맛있어. 음. 어젯밤에 하트 시그널 보고 자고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는 다 봤던가? 효리네 민박도 보다 말았다. 사실 이 만둣국이 여러분 제가 효리네 민박에서 어, 유나랑 박보검이랑 한 거 보고 만든 거예요. 음.
그래서 어제 어땠어?
어제요? 어제.
햇빛 쬐는 중.
Oh, her eyes, her eyes make the stars look like they're not shining. Her hair, her hair falls perfectly. The whole world stops and stares for a while. 'Cause girl, you're the
인터넷을 틀었는데 공기 뉴스가 있어가지고 요즘 공기가 계속 좋았어가지고 어떡해. 저는 전혀 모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문을 다 열어놓고 베란다에 <laughs> 앉아있다 왔는데 지금 미세먼지가 사백이십이에요. 방금 재난 문자 왔어요.
아, 눈이 갑자기 아픈 느낌이야. 아, 여러분 제가 좀 세수 좀 하고 올게요. 제가 지금 고민인 게 리틀 포레스트 일본 그 원작 영화를 볼지 아니면 그 뭐죠? 숲속의 뭐 그 예능 프로그램 있잖아요. 이름이 뭐더라?
조심 조심 조심. 저녁밥 완성! 저녁밥이 완성되었다.
이거 완전 브이로그인데?
고등어조림과 갓 지은 쌀밥과 김치.
보니까 여기서 리틀 포레스트를 천 원 주고 사, 천 원 주고 볼 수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엄청나게 추천을 해주셨던 리틀 포레스트 일본 원작을 제가 한번 일 편을 보도록 할게요. <laughs>
小森は東北地方のとある村の中の小さな集落です。商店などはなく、ちょっとした買い物なら役場のある村の中心まで出ると、農協の小さなスーパーや商店が数軒。
이 자리에서 정말 많은 것을 하고 아까 리틀 포레스트 보다가 잠들어 버려가지고 낮잠도 자고 방금까지 유튜브도 보고 쿠팡도 막 보고 하다가 지금이 네 시 반 돼가는데 다섯 시 좀 넘으면 갈비찜을 시작할 거거든요. 중간에 그 안에 어, 저 이제 방콕 가는데 여름 옷을 사야겠더라고요. 쇼핑을 해볼까 합니다.
없기도 하지만.
감자가 비싸서 못 샀어요. 그래서 밤이라도. 청양고추. 백 러브레터스 단종됐다고 하니까 오늘이 정말 저의 인생의 마지막 러브레터스겠어요. <laughs> 글쎄요, 한번 오늘 다 쓸까 아니면 한 번 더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써볼게요. 러브레터스랑 아이샤가 단종됐으니까 이제 이번에 또 재구매 팩을 하려고 하는데 무엇을 사야 될까요? 오늘 다 써버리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네. <laughs> 아, 너무 웃겨. <laughs> 잠시만요. 아, 많이 남았어 아직도. 꼼꼼하게. 다시. 여러분, 우선 저 요거를 씻고 올게요. 오늘 제가 인스타그램을 보는데 별로 친하진 않았는데 동창들이 결혼을 한다는 소식으로 막 소식이 올라오거나 아니면 결혼식을 하는 사진들이 올라오거나 기분이 진짜 이상했어요. 그냥 주위에서 이렇게 한두 명씩 하니까 기분이 이상한 건 있더라고요. 저는 만약에 결혼에 대한 생각이 십까지 있다면 지금 저의 마음은 영이거든요. 결혼에 대한 생각이 일도 없고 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지금은 지금도 많이 고민을 하는 상태이기는 해요. 결혼을 꼭 해야 하나? 결혼을 해서도 저는 아이는 안 낳고 싶기도 하고 이런 이야기를 하기에는 너무 이제 깊어지니까 이런 건 어바웃에서 이야기하면 좋은데 대체 너는 어바웃을 언제 찍을 거니? 아무튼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별 생각이 없어도 남들도 다 같이 안 하고 있으면 그냥 별 생각도 없는데 주변에서 한두 명씩 결혼을 하고 이십 대 중반이 넘어가니까 한두 명씩 하기 시작하더니 지금은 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나이가 이제 서른에 가까워지다 보니 이런 고민도 하는 것도 신기해요. 이렇게 이런 얼굴을 하고 진지한 이야기를 하는 것도 너무 신기해요. 설명하기 힘든데 어쩌면 제 또래 친구들은 제가 이렇게 설명을 거지같이 해도 알아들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요즘에 결혼을 꼭 해야 하는 건 아니니까. 하지만 그거에 대한 계획이나 나의 생각이나 이런 게 바로 잡혀야 부모님에게든 좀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인데 아직 그런 거에 관해서 조금 혼란스러운 것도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너무 갑자기 또 진지한 이야기를 했네요. <laughs> 씻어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씻어내고 왔습니다. 밤에는 요 자볼까요?
서영이가 아이샤 이번 주까지는 판다 그래서 들어왔는데 다른 건 다 있는데 아이샤가 품절이에요. 요거는 써봐가지고 안 써본 거, 안 써본 걸로 또 골라봤어요. 제가 써본 거 빼고 다른 거 중에 골라봤는데 비비씨 위드랑 저거는 유명해서 한번 써보고 싶고 요 로즈, 로지칙스 요거 이렇게 이번에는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